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 운정자이 시그니처 분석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파주 운정자이 시그니처의 개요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 산 26일원에 위치해 있으며 건축 규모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8층 총 13개 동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세대수는 988세대이며 전부 다 분양 예정입니다. 분양 평형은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96제곱미터, 99제곱미터, 134제곱미터로 총 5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평형이 꽤나 분양하여 대형 평형 수요를 어느 정도 끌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교통의 장점으로는 GTX A라인 운정역까지 도보로 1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역세권으로 24년 하반기 서울역까지 부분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개통 시 강남까지 신분당선으로 환승 시 22분, 서울역까지는 18분 소요될 것으로 예상돼 서울 접근성이 어느 신도시보다 좋아지는 최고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GTX-A 개통 시까지는 버스에 의존해야 하는 대중교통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단지를 기준으로 1km 이내에 홈플러스와 하나로마트가 있어 마트에 장보러 가기 상당히 편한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이 시그니처의 일자리 장점으로는 운정 3지구 옆에 조성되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입니다. 500병동 이상의 아주대학교 병원, 국립암센터, 혁신의료단지, 바이오 융합단지 등의 의료계통 고급 일자리가 크게 창출하여 고급 일자리에서 발생하는 아파트 수요를 운정 3지구 쪽에서 받아들이게 되어 가격 방어 및 상승에 상당한 이점이 되겠습니다. 자이 시그니처의 예상 분양가로는 평당 1,530만원, 34평으로 계산 시 5억 2천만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최근 분양한 운정 강남 아너스빌 다윈 아파트가 34평 기준 4억 9천만원 정도에 분양되었으며 운정신도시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직전 분양가 대비 크게 분양가를 올릴 수 없어 평당 1,530만원 정도로 예상하였습니다. 만약 이렇게 분양이 될 시 당첨될 경우 최소 1억 5천은 벌고 시작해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분양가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